요놈들 사무실은 안 지키고 잠들만 자네, 요것들. 응? 요놈은 이제 황돌이라고 아주 나중에 진한 황색이 되는 수컷입니다. 황돌이. 이것들이 아주 한참 놀고 나서 졸리 모양이에요. 아주 흰점 하나 없이 진한 황색으로 먹었고, 요거 이제 네눈박인데 요건 암컷 탄지라는 개인데, 요거하고 저 황돌이하고는 한 5일 상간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 쌍으로 맺어주려고 사무실에서 지금 기르고 있는 개입니다. 여기는 한국진도견협회 사무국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여직원 자리고, 저기는 이제 사무국장 자리고, 요거는 이제 그 운동하느라고 러닝머신입니다. 협회 사무실에 비치를 해놨어요. 운동 관리하느라고. 요건 이제 종합운동하는 거, 뭐, 팔 운동, 다리 운동 다 하는 거죠. 지금 이제 임원들 오면은 이 방을 사용하고, 여기는 이제 부회장 방. 여기 뭐 아주 온수, 냉수 다 나온 시설돼 있고, 요거는 이제 그 협회에 쭉 그 책자 만든 거, 뭐 상패 그동안에 상장 그런 거 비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요놈은 이제 황돌이 일어났군요, 자고. 아주 자세가 좋네요. 둘이서 아주 사이좋게 잘 놀아요. 어떤 때는 다투다 가지고. 이제 서로 만난 지는 이제 뭐 한 열흘 돼가나요? 근데 아주 잘 놀아요. 저러다 또 장난들도 하고 아주 활달하게. 또 탄지 암놈이 한 4, 5일 더 먼저 나온 거고, 세상을 경험을 조금 더 했죠.
아주 여기 지금 마스크가 시커먼데 요거는 털갈이 하면 진한 이제 황색으로 변하고 뭐 나름대로 아주 표현도 좋고 괜찮습니다. 요건 아주 두상이 그 이마도 넓고 점도 작게 아주 확실하게 찍었고, 둘이 아주 뭐 저희 운동장이에요. 협회 사무실이. 뭐 이 방 갔다 저 방 갔다 뭐 잘 노네 아주 둘이서. 아이고, 협회 사무실이 제대로 운동장이네. 둘이 잘 맞는 그 한 쌍입니다. 혈통상으로도 그렇고 색조상으로도 잘 어울릴 겁니다. 새끼 나면은. 부회장 방이고 이 방이고 저 방이고 뭐 다 저희들 놀이터니까 매일같이 아주 그냥 하루에 청소를 6, 7번씩 하네요. 아주 뭐 자세 좋네요 진짜. 또 요건 탄지도 그렇고 잘 봐주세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